키스야? 그게 키스야? 희유라, 그게 키스야? 키스라는 건 말이요. 봐봐. 딱 입술이 딱 붙잖아. 이제 니어 개어가 자연스럽게 들어온다고. 스르르 들어온다고. 뱀처럼. 알지? 스네이크. 맞나? 자연스럽게 되겠지. 막 섞여. 하나하나. 하나가 되는 거야. 비벼. 막 비벼. 존나 비벼. 이리 갔다 앞으로 갔다 저로 갔다 뒤로 갔다. 막 비벼. 환상. 이게 키스야. 이게 키스야. 응? 네가 한 거 뽀뽀고 만나면 반갑다고 뽀뽀뽀. 비용신아. 그것도 자는 애한테. 어? 그건 범죄야 범죄. 나쁜 새끼. 아휴. 아 힘들어.